어, 우리 시대의 대표적인 바보들이 누구일까? 뭐 보통 뭐 바보 노무현, 그렇죠? 바보 전태일, 바보 김수환, 뭐 많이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저는 바보 이명박, 저 이 박근혜 바, 진짜 바보 아닐까 이런 생각도 이제 해보는데요. 하여튼 그 바보도 이제 종류가 좀 있을 텐데 그 한 선생님 입장에서 그 이 우리가 정말 따르고 또 우리 것으로 만들어야 될 바보, 그 바보들의 공통점은 어떤 것이라고 생각하시는지요?
그래서 이 책이 이제 바보, 근데 이, 이 바보를 저는 이제 어떻게 쉽게 저걸 그 풀어낼까 했는데, 마침 그 노무현 대통령 돌아가시고 나서 그분을 기리는 그 시인들이 이제 책을 낸 게 있어요. 그 가운데 어떤 시인의 기억이 안 나는데 그, 그 바보라 그러고서 바로 보는 사람이다, 이제 이런, 이렇게 썼더라고요. 근데 내가 그걸 보고, 아, 제대로 바보의 본질을 봐, 아는구나. 저는 바보를 어떻게 생각하냐, 어떻게 생각했는가 하니, 일상적인 틀 속에서 사물을 보면은 보이지 않는 것들을 보는 눈을 가진 사람이 있어요. 일상적인 틀 속에서 산다는 건 뭐냐면, 여기 우리 경기도 교육감, 우리 김 교육감 와 계시는데, 제가 저도 교육부를 맡아봐서 알고 해, 평생 교수를 해서 사는데요. 초등학교 교실에 가서 이렇게 보거나 대학 입학 시험 준비하는 그 젊은이들 보면요, 죽으라고 이기는 것, 일 등 하는 것, 서울대학 입학하는 것, 이것이 출세 관건이다 생각하고 죽으라고 공부를 하고 그렇게 또 부모들이 시킵니다. 일상적인 틀에서 보면 그게 굉장히 훌륭한 처럼 보여요. 나도 그런 식으로 초등학교 때부터 내 반에서 일 등하고 뭐 줄곧 그런 식으로 했기 때문에 서울대학 들어갔는데 그걸 정상적인 걸 본단 말이에요. 제가 정부에 있을 때나 서울대학 교수 있을 때 제일 비참했던 거는 뭐냐면은, 서울대학교 입학하기 위해서 우리 나라의 젊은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무 살 혹은 이십 대 초반에 그 재수생, 삼수생은 뭐 이십삼 세 이렇게 되잖아요. 그 젊은 아이들의 그 고통을 생각하면은 아, 굉장히 마음이 아팠어요. 서울대학 사회학과에 있을 때 하루는 시, 입학 시, 이렇게 우리 구두신문 하는데 구렛나루 막 수염이 이렇게 자라가지고 보니까 한 사십쯤 돼 보여요. 그 자네 나이가 몇이고? 그러니까 예, 스물셋입니다. 그럼 몇 번 떨어졌나? 아, 이 번 떨어지면 다섯 번 떨어집니다.
아, 그리고 보니까요, 왜 나이가 사십으로 보이는지 내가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그러니까 괴롭지. 그러니까 하, 제가 처음 떨어졌을 때는 부모님들이 병가지 상사다, 실패는 병가지 상사다 그러고 위로했는데 용기를 가졌는데 두 번째 떨어지니까 부모들도 시들이하고 좀 이렇게 조금 차갑게 되는 것 같고, 세 번째 떨어지니까 친구들 보기가 민망하고 길가 가다가 저 멀리 대학교 지금 삼 학년 되는 친구들 보면 피하게 되고, 네 번째 떨어지니까 자기가 스스로 쓰레기처럼 보이더라. 어? 음, 아이, 뭐 이렇게 제가 넓게 보입니다. 그때 제가 느낀 게 뭐냐면, 아, 이 젊은 아이를 이십 대 초반 아이를 사십 대, 오십 대로 보이게 하는 이게 서울대학이 뭔데 이런 고통을 주는가. 그러면서 보세요. 열심히 공부 잘하는 아이들, 일 등 하는 아이들을 다 좋다고 칭찬하는데 짐승되기로 작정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여러분, 경쟁을 무한하게 확대를 시켜놓으면요, 인간은 짐승이 되게 마련이에요. 이게 하니까 생존경쟁에서 적자가 돼야 하니까. 근데요, 장거리의 사자는 배고플 때만 사슴을 먹습니다. 배고플 때만 그 무슨 소를 나 말을 잡아 먹, 먹고 배가 부르면 지나가도 맛있는 거, 더 맛있는 이 사슴이 지나가도 안 먹어요. 사람은요, 일 등, 일 등에서 일류대학 나와가지고 일류 관료, 일류 무슨 회사 간부가 되고 하면은 먹을수록 더 많이 먹어요. 사자는 절제를 해요. 생물학적으로 절제가 돼요. 인간 짐승은 절제가 안 돼요. 이게 서울대학이기 때문에 저게 끝없이 저게 되는구나 하는 생각이 제가 들어서 이거 이제 고쳐야 되겠다 하는데, 어떻게 내가 또 내가 나중에 교육부를 맡아야 맡을 거라고 상상을 못했지만 맡고 보니까 야, 이걸 어떻게 고쳐야 되는가, 이게 제 고민이었습니다. 사실은. 제가, 제가 이야기하는 포인트는 뭐냐면, 정상적인 틀 속에서 일 등하는 것을 예찬하는 그런 정상적인 구조 속에서는 비적자의 아픔을 못 봐요. 정상적인 눈을 못 본다고. 교육은 뭐냐? 정상적인 틀 속에서 못 보는 것을 포기하는 것이 교육의 깨달음이란 거예요. 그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귀 있는 자를 들으라. 귀 있어도 듣기로 소리는 듣는데 내용을 모르니까 예수님이 귀 있는 자를 들을지어다. 귀가 뚫려도 진리를 못 듣는 거죠. 그래서 바보는 일상적인 틀 속에서 볼 수 없는 것을 보고 깨닫게 하는, looking만 하는 게 아니고 seeing 하는, seeing만 하는 게 아니라 see through, 꿰뚫어 보는 그런 능력을 가진 사람은 일상적인 그 사회에서 바보로 취급당할 수밖에 없어요. 바보로 취급당할 정도가 아니라 뭐 감옥도 가야 되고 죽어야 되고 뭐 그렇게 핍박을 당하는 거죠. 그걸 오랫동안 느꼈기 때문에 전 바보라고 하는 개념 바로 보고, 그리고 바로 보살피고, 바로 보듬고, 보듬고 보살피고 하는 게 이게 다 바보 아니에요. 그죠? 바보. 근데 바보 예수는 안 가르치고 한국 교회가 말이죠. 전부 다 현자 예수, 바보와 정반대되는 출세주의자 예수, 백마를 타고 오는 아우구스투스 황제의 예수, 이런 예수만 가르치니까 윤동주 시인이 십자가를 보고, 제가 얘기했었습니다만 우리 문학의 대가 앞에서 이런 이야기 하는 건 그렇지만은 윤동주 씨가 시인이 이 쫓아오는 햇빛인데 지금 교회당 꼭대기에 십자가에 걸리, 걸리었습니다. 정탑이 저렇게 높은데 어떻게 올라갈 수 있을까요? 십자가가 저 꼭대기에 높은데, 어? 권위를 지닌 높은 데 있는 거야. 지금 내려와서 내, 내가 지고 가야 할 십자가가 저 꼭대기에 있는, 너무 멀리 보인다 이거지. 영광의 높은 꼭대기에 있는 그에 대해서 아, 감옥에서 죽어가는 윤동주 시인이 민족의 십자가를 치고 가면서 그렇게 저렇게 썼구나, 이런 생각을 내가 한 거예요. 그게 바보죠. 윤동주도 바보지. 그러니까
원래 십자가라고 하는 것은 십자가는 이게 이 등에 지고, 예, 또 그렇다고 해서 바퀴를 달고 등에 지면 안 되잖아요. 이 요즘 목사님들 바퀴를 또 십자가에 달고 그렇게 끌고 다니시던데 그런 거 말고 십자가는 이제 등에 짊어지고 패배의 길을 걷는 것, 그것이 이제 십자가의 원래 모습일 텐데 오늘날의 한국 교회는 이 십자가를 등에 지는 게 아니고 이제 앞장 세우고 앞장 세우다 보니까 이게 십자가가 십자군으로 이제 둔갑을 하지 않았습니까? 왜 이렇게 됐는지, 왜 패배의 십자가가 승리주의의 십자군으로 이 변질되고 그것이 오늘 한국 교회를 이렇게 엉망진창으로 만드는 예수님의 복음이 일그러지고, 제가 괜히 막 흥분하고 있는데요. <laughs> 예, 그 원인은 무엇이고 어떻게 해야지 우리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극복할 수 있는지 좀 말씀해 주세요.
사실 그 질문 때문에 이 책을 쓴 겁니다. 이 책 쓰게 된 동기가, 내가 이 이야기하는 건 좀 잔인할지는 몰라도요, 왜 한국 교회가 십자가를 잃어버렸는가?
그, 그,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은 그 마태복음 십육 장에 잘 나오는데, 예수께서 이제 가이사랴 빌립보 지역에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물어요. 세상 사람들 날 누구라 하냐? 그러니까 아이 뭐 엘리야라고 하고 뭐 이, 이, 예언자라고도 하고 뭐 아주 대단한 분이라고 이야기한다. 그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하냐? 그때 이제 베드로가 어, 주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순간 예수께서 자기 정체를 드러내는 거야. 자기 정체를 그 전까지는 숨겼어요. 처음으로 너희들 내 솔직히 말하는데 내 지금 예루살렘에 가면은 권력 가지고 있는 파워 엘리트들에 의해서 내가 고난당하고 죽을 것이다. 근데 따라다니는 사람들은 그 사람이 메시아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 따라갔단 말이에요. 메시아라는 게 뭐냐면은 이 억압의 구조에서 해방시키는 모세 같은 그 민족 지도자가 메시아인데, 아이고 메시아가 돼서 왕이 되면 이 왼쪽 오른쪽에 앉아서 좌회정 우회정도 하고 뭐 한 자리 하려고 좀 따라다니는데, 아이고 난 사실 예루살렘 가면 죽는다. 세상에 죽는 메시아가 어디 있습니까? 바보 같죠. 그런 것은 히든 에이전다로 남아있어 가지고 끝까지 나가야지 제자가 따라오지, 죽는다 그러면 누가 따, 따라, 따라가요? 이 바보같이 자기 자신 드러냅니다. 이렇게 드러낼 때 이, 예수님이 왜 드러내고 나서 그 다음번에 그 이야기를 고백하고 나니까 베드로가 떼칵 뭐라 그러냐면은, 제가 이거 뜻으로 해석합니다. 아이고 선생님 그런 바보 같은 이야기 하지 마세요. 아, 이 아우구스투스 같이 시자처럼, 시자의 그 다음 황제였던 아우구스투스나 이제 뭐 또 티베리우스 같이 아주 뭐 당당한 황제 같이 백말 타고 입성을, 예루살렘에 입성해서 이놈들 다 이 외세 몰아내고 뭐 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제 해야 된다는 뜻으로 왜 바보같이 죽는 이야기를 합니까? 하고 이제 핀찬을 하죠. 그때 예수의 대답이 뭡니까? 사탄아 물러가라 그러거든요. 그 사탄아 물러가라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 예수가 이런 공적인 사명을 가지고 메시아로 이렇게 살아가기 전에 저 광야에 가서 사십 일간을 명상을 했어요. 사투의 명상을 했어요. 내가 어떤 비전을 가지고 이 민족을 구할까? 어떤 지도자가 되어야 할 것인가? 이 고민을 한 거예요. 우리나라는 그저 가끔 절에도 가고 어디 조용한 데 가서 고시 공부 열심히 해서 판검사 돼서 엘리트가 될 줄 몰라도 이렇게 막 몸부림, 예수처럼 내가 참 이 민족에게 필요한 게 뭔가 이걸 비전을 얻기 위해서 막 몸부림 사십 일간 금식하면서 했는데, 그때 예수를 꼬신 이 세 가지 유혹이 있어요. 이 유혹이, 첫 번째 유혹이 뭐냐면 돌같이 많은 이 흔한 걸 빵으로 만들어라. 만들어라. 그러면 네가 메시아가 된다. 경제 문제를 이렇게 풀어라. 쉽게 말해서 모든 사람 다 먹여주고 배부르게 하는 그런 민족 지도자가 되어라 하는 유혹을 받는데, 그 바보같이 아유 나 같으면 그거 하겠어요. 아, 그런 지도자가 되죠. 지금도 경제민주화 이야기가 심각한데, 아, 그런 어, 저 지도자가 되고 싶겠죠. 그런데 예수의 내면 속에 이게 아니다. 바보처럼 그 경제적인 풍요로 가는 길을 안 가는 거예요. 두 번째로 꼭대기에 올라가서 Roman Empire를 다, 그때가 Roman Empire가 뭡니까? 공화제에서 이제 황제 체제로 넘어가면서 황제가 신으로 숭상되던 그때 이 황제의 이 지배를 보여주고, 아, 권력을 잡아야겠구나. 권력. 이 바보처럼 그 권력 잡는 길도 no, 아니라 그랬어요. 그 다음 성전 꼭대기에 내려가서 떨어져 봐라. 떨어져 봐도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너를 안 죽게 만유인력의 법칙을 초월한 초자연적인 엄청난 카리스마를 보여줘서 세상을 놀라게 하는 종교 카리스마, 기적을 일으키는 종교적인 카리스마의 지도자가 되라 하는 꼬심 거부합니다. 얼뜻 보면요, 서울대학에서 가르치는 것, 한국대학이 가르치는 거하고 좀 거꾸로 가는 거예요. 바보처럼. 자기는 죽으러 간다 그야. 왜? 자기를 죽이는 로마의 권력, 예루살렘의 성전 권력, 토착 왕의 권력, 이런 억압적인 권력을 이기는 힘은 그 악한 권력의 수단을 배움으로써 이길 수 없다는 것을 가르쳐야 되니까 이, 이 엄청난 진리를 가르치려고 그러니까 말로는 안 되는 거야. 내가 그 권력에 의해서 죽어야만이, 우아하게 죽어야만이 참 승리가 온다. 그 죽으러 가면서 자기의 창, 창을 던지는 로마 군인들 보고 저 사람이, 저 사람을 용서하라 그러잖아요. 이 가장 큰 가르침은 뭐냐면은 악한 권력의 수단을 배워서 사용함으로써 악한 권력을 이길 수 없다는 진리예요. 악한 체제의 수단을 쓰는 순간 그 악의 종이 되고 말아요. 이기지 못하지. 심부름꾼이 되는 거죠. 이, 이, 이거는 내가 죽는 것을 모범으로 보여줌으로써만 가능하다. 이 큰 가르침, 바보 같은 가르침이죠. 십자가는 그 순간 뭘 의미하느냐 하면은 바보같이 죽으러 가는 사람의 존재론적인 근거예요. 저야 돼요. 근데 왜 내가 이 이야기를 여기서 하느냐? 제가 쇼크를 먹었어요. 제가 사립, 부패 사립학교의 총장을 해봐서 아는데, 에?
기독교 계통이 기독교가인이 경영하는 사립학교의 부패가 상당히 많아요. 제가 교육부 총리로서 제일 부끄러운 게 이 사립학교 가운데 부정부패 이렇게 이런 스캔들에 휘말린 사립학교의 거의 칠십 퍼센트가 기독교 계통이에요. 아유, 부끄럽구나. 이 책 서문에 내가 부끄럽구나. 이걸 봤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기독교 계통의 사립학교 부패 사학의 오너들이 교회 장로도 있고 인사들이 많으니까 그 사람들이 영락교회 근처에서 뭐 모였던가 해갖고서 수백 명이 그 저 그때 사, 사립학교 뭐 법 개정 그 반대하느라고 데모를 수백 명 하는데 실물 십자가 같은 걸 하나 만들어 놓고 지고 가려니까 힘들잖아요. 그 쉽게 굴리기 위해서 밑에 그 저, 어, 어, 예, 바퀴를 달았더라고요. 바퀴를 달고 앞에 이렇게 뒤에서 밀어서 끌고 가더라고요. 아, 내가 그걸 보는 순간 이건 하나의 상징적 사건이 아니라 한국 기독교의 도덕적 타락과 신앙적 타락과 십자가 폐기 처분의 사건이다. 예수님을 진짜 또 못 박는 사건이구나. 아, 나 그거 되고 뭐 굉장한 충격을 받았어요. 제가 교육부를 맡았기 때문에 그 분노를 하는 게 아니에요. 그건 더, 더 깊은 의미에서 기독교가 존재하는 그 바탕 자체가 십자가의 바퀴를 달면서 앞으로 이용하는 순간 십자가는 내가 지고 가는 거야. 십자가 질 때 예수님이 십자가 진다는 거 앞에 말을 붙였어요. 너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가라. 십자가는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지우고 cross out X야. 나는 없어. 지우고 십자가를 지고 나는 비우고 남은 좋은 걸로 채워주고 채워주면서 채워짐을 당하는 그 사람이 또 남을 위해서 비우고 해서 발선, 발악이란 말이 있는데 발선이란 말이 없죠. 상대방의 마음속에 좋은 거를 이렇게 발동시켜서 이 새로운 질서를 만드는 이 발선 선순환의 작동. 이게 십자가의 힘이거든요. 십자가의 힘은 비움의 힘이거든요. 채움의 힘이 아니고. 근데 한국교회는 어때요? 와서 돈 많이 내라. 교회 더 크게 지어라. 이, 이, 이거는 십자가를 죽이는 거, 없애는 거, 없, 없이, 없이 하는 것이죠. 아, 그런데 여러분, 나는 여러분의 신앙을 그런 의미에서 어떤 의미에서 굉장히 존경합니다. 십자가 없는 데도 가서 열심히, 열심히 돈 많이 내고 열심히 다니는 거 보면은 나 그건 그, 그 나름대로 나는 상당히 또 훌륭하다고 생각해요. 어? 그러나 그 방향은 잘못됐어요.
어떻게 기독교 사학 오너들의 그 탐욕을 합리화시키기 위해서 십자가를 굴립니까? 십자가를 이용하면 하는 사람들은 십자가를 necklace, necklace도 뒤로 안 하잖아요. 딱 앞으로 하잖아요. 이거 아, 십자가를 늘 앞세운다고. 십자군이 crusade 군기가 십자가였어요. 그 사람들 말이죠. 십이 세기에 제루살렘까지 가면서 가는 길에 유대인들을 육칠만 명 죽였어요. 무슬림교 죽인 거는 말할 것도 없고요. 그게 예수 십자가 아니에요. 그건 사탄의 십자가예요. 내가 말을 너무 거칠게 하면 내 뜻을 이해하시고 표현을 여러분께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그 피 끓는 십자가 상실 사건에 대한 제 안타까움이 이 책에 있는 거예요.
예.